관객 여러분의 안전한 공연 관람을 위하여 국립부산국악원 공연장 비상대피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현재 여러분이 계신 곳은 국립부산국악원 대극장인 연악당입니다. 공연장 객석 일 층 비상구는 앉아 계신 좌석 뒤쪽과 중앙통로 양옆, 그리고 좌석 앞쪽 양옆에 있습니다. 이 층 비상구는 앉아 계신 좌석 뒤쪽 양옆에 있으며 계단을 이용 로비와 출입구를 통하여 밖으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. 공연장 객석 상층에 있는 삼 층 비상구는 앉아 계신 좌석 양옆에 있으며 비상 상황 시 직원의 안내에 따라 장애인, 노인, 아동을 우선하여 안전하게 이동해주세요. 공연 관람 시 대피 요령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지진 발생 시 즉시 머리를 감싸고 직원의 안내가 있을 때까지 앉아 계세요. 진동이 멈추면 직원의 안내에 따라 안전하게 공연장 밖으로 대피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. 공연 중 정전이 되었을 경우 안전요원의 안내가 있기 전까지 동요치 마시고 계신 자리를 지켜주신 후 안내방송에 적절하게 따라주세요. 테러 발생 시 계신 자리에서 몸을 웅크려 고개를 숙이고 안내방송 혹은 안전요원의 안내에 따라 신속히 대피하세요. 화재 발생 시 좌석 아래 비치된 생명 마스크를 제자리에 앉아 착용해주세요. 화재 발생 시 마스크를 착용하거나 낮은 자세로 코와 입을 가리고 계단을 통하여 직원의 안내에 따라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즐거운 공연 관람하세요.